아, 축하드립니다.
뭘
두 달 만에 드디어 주인공을 하기 위해서.
저 안 시키려고 했던 거 다 알거든요.
아니요, 오늘을 위해서 남겨놨던 거죠.
오늘 그 형 나와서 시키는 거잖아요. 엄청난 게스트분을 저희가 모셨기 때문에 나 혼자 산다 역사상 게스트를 마중 나간 적이 사실 한 번도 없거든요. 아유 참, 어떤 양반인지 또 한번 보시죠. 이제 곧 오실 것 같아요. 어, 힌트를 좀 드리겠습니다. 이분은 대한민국 최고의 배우십니다. 별명에 숯이 들어가요. 숯. 숯 같은 남자. 약간 얼굴도 숯같이 생겼어요. <laughs> 사실 오늘 비지엠을 준비해뒀어요. 이 형님이랑 제일 잘 어울리는 노래. 아, 여러분 춥습니다. 갑자기 날이 추워졌어요. 오긴 와? 아, 예, 이렇게 안 오시니까 요즘 금연 노력하고 있는데 갑자기 담배가 땡기네요. <laughs> 네. 어! 저 마침 말 끝나는 순간 아, 아니네요. <laughs> 어, 어, 저기, 저기. 아닙니다. 아, 마침 저기 택시 한 대가. 아, 여러분 이 모범 택시에서 혹시나 아, 아, 또 운동을 굉장히 좋아하시거든요, 우리 숫형이. 숫형이 뛰어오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, 제가 봤을 때는. 식사하고 오시는 거 아니야? 충분히 가능성이 있는 얘기입니다. 예. 아, 예, 말씀드린 순간 왔습니다. 예. 아, 수커장 차가 맞는 것 같네요. 예. 자, 오에스티를 틀고. 야! 야!
뭐 하는 거야?
아, 형님. 형님, 그럼 들어가 보겠습니다.
나 혼자 산다 세트장이 여기 있어?
세트라고 할 것도 없고, 우리는 진짜 편집실에서, 진짜 편집실.
어. 아, 거기가 편집실이야?
우리 장도연 씨가 형이 나와요.
아. 아, 음, 아, 봤지.
장도연 알아요?
나, 아니, 그러니까 뵌 적은 없지. 나래 씨도 처음 보는 걸걸?
나래 씨를 형이 본 적이 있, 있었어요. 본 적이 있, 있었어요. 형네 동네 마트에서 박나래 씨 보고 형이 눈 마주쳐가지고 그냥 나왔다고.
아, 맞아. 아.
안 사냐.
아니, 마주친 건 아니야. 나 나가는데 들어오셨. 뭐 먹을 것 같은 거 안 사놨어?
예?
좀 사놔야 되는 거 아니야?
역시 형 예전이랑 똑같으시네요. 그때 간식 준비 안 했다고 형보다 밑에 있는 배우들 다 모았잖아요.
<laughs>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.
뭐 하는 거냐고 지금. 이거 이제
이게 칠 주년이라며 지금 벌써 십 년, 이십 주년 해야지.
그때 형 막 찾아다니고 약간 아직도 장가 못 간 송승헌 형님을 만나서 임플란트를 같이 하러 가겠습니다.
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. <laughs>
어쨌든 형, 사람들이 형한테 궁금한 게 많을 것 같아요. 몇 가지 물어보려고 방금 생각했거든요.
예, 예.
그거 하지 마라.
요즘에 나 혼자 산다에 삼행시가 굉장히 유행이거든요.
삼행시.
네. 송승헌으로 제가 먼저 해보겠습니다.
음, 송.
송사리 같은 네가. <laughs> 아니 형, 이거는 삼행시일 뿐이에요.
아니 그래. 그래 누가 뭐래.
네.
나 아무 아니 나 아니야.
눈빛이 욕을 하고 계시는 것 같으니까.
승.
승승장구하는 모습을 보니 <laughs> 이, 시,
헌. 이시언이 이렇게 시건방을 떠니까 언짢다.
언. 형, 저희 개인적으로 하나 궁금한 게 있는데,
하지 마.
저도 형, 형이 그때 예전에 소개해준 헬스장에서 형님 그날 저 데리고 손잡고 헬스장 등록하고 그 뒤로 한 번도 안 나오셨잖아요. <laughs>
안 나온 게 아니라 손을 다쳐서 안 나갔지.
손 다시 무슨 이 년 동안 안 나오세요.
최근에. 아.
했던 작품 중에 제일 기억에 남는 작품.
당연히 이시언하고 했던 플레이어지 하는 거는 어, 어 그건 일 등이고 난 항상 인터뷰할 때 남편 여선 얘기하지.
아, 그, 아, 오케이. 그거, 그거 접고. 예, 예.
돌아서서 울지 마라. 넌 역시 훌륭한 신부감이야.
너도?
응, 그래. 시트콤이 진짜 많이 생각나지. 이제.
오신 김에 형, 구산형 인사 한번 하시죠.
부장님이 되셔가지고 또
그러니까 축하드려요.
본부장님.
녹화 잘하시고요.
예.
좀 이따 갈 거예요.
그때 그때 조연출이었으니까.
그때는 머리가 안, 안 하얗죠.
야, 그게 몇 년 전인데 벌써.
본부장이 진급하셔서 대장이 됐죠, 이제. 아유!
아유, 멋있습니까?
아유! 아유! 아유!
아유, 멋있습니까?
아유!
그러니까.
아유!
승헌아, 널 드디어 여기서 오는구나.
저도 인사 좀.
아, 잠깐만, 어, 승헌아! <laughs> 시언이 넌 맨날 보잖아. 자, 어, 승헌아.
<laughs> 아, 역시 센스가. 예.
야, 너도 어쩜 그대로냐, 이렇게. 맨날 봐도 그대로야.
뭐가? 부장님, 제가 말씀을 좀 들었는데 Seung-Heon 형한테 많이 변하셨다고.
어, 왜?
왜? 옛날에 뛰어다니셨다고.
그때 우리가 얼마나 어렸었는데.
나지. 이십 대.
그렇잖아. 처음 봤을 때 승헌이는 그런데 와, 남자가 봐도 쟤는 왜 저렇게 잘생겼어?
네. 아, 그래서 그렇게 싫어하셨나요?
어, 그렇지, 그렇지. 질투, 질투.
너 봤을 때도 그랬다잖아, 형님이.
질투.
너 봤을 때도.
그러니까, 그러니까 나 너무 잘생겨가지고 싫다고 처음에.
무슨 얘기야? 시언이가 다 할 거고, 뭐가 이렇게 재미가 없거나 그러면 시언이를 이렇게 쳐다봐.
시언이가 안 그래 자기 믿으라고.
그럼 시언이가 알아서 할 거야.
아니 뭐 자기만 믿으라고 하더라고요.
그럼. 약간 그럼.
아유.
약간 야, 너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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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다. 네가 드디어 드디어 나 혼자 산다. 어.
안녕하세요.
아, 우리 우리
아유.
아, 이 목소리는 아.
어, 저희 엠씨 오셨습니다.
아유, 안녕하세요.
엠씨 오셨습니다.
아유, 그렇게 만나 뵙기를 희망했는데 여기서 뵙네요.
그럴까요?
세상에 같은 동네인데도 전혀 볼 수가 없더라고요.
<laughs> 아, 그렇다면서요? <laughs> 예,
네, 잘 지내셨죠?
나래야, 나도 있어.
예.
인사 좀 해줘.
아, 예, 안녕하세요. 아, 예.
<laughs>
어머나 세상에, 티 보는 것 같다.
아유, 왜 그러세요?
어, 세상에.
형님, 저 그 얘기 듣고 싶어요.
아유.
형 마트에서 만났을 때 왜 그냥 가셨는지.
음. 아니, 아니, 뭐, 이렇게 나.
아, 진짜 이거 좀 얘기 좀 해주세요. 아니, 어떻게 된 겁니까?
아니요.
아니, 아니, 아니야.
제가 무슨 뭐 큰 불편함 드렸나요? 예?
나가고 나니까 아, 저분이 그거였나 이랬지 인사를 할 그게 아니었어요.
저분이 그거였나요?
아, 저분이 나래 씨였나 할 정도로 이렇게 스쳐 지나가는 상황이어서.
제가 듣기로는 물건을 사러 분명히 오셨는데 저를 보고 뒷걸음질로 나가셨, 문워크로 나가셨다고.
그건 얘가 그.
형이 전화 왔어. 야, 나 방금 박나래 봤어. 인사하시지 그랬어요. 야, 모른 척하고 그냥.
시언 오빠가 많이 실수하고 그래도 너그럽게 봐주세요. 원래 사람이 좀 저래요.
나래 옷, 옷 그거야?
예, 드레스를 준비해가지고 예, 빨리 드레스 입으러 가볼게요.
<laughs> 예, 예.
예, 이따
그래, 나래야 준비해.
이따 뵐게요.
뵐게요.
예, 예.
이따 방. 생각했던 것보다 어떻게 또 더 아름답습니까?
아우, 미인이시지. 나래 씨가 날 안 좋아할까?
하, 그때 형 기억나시죠? 형 소개팅 한번 나래랑 할 수도 있다고.
내가?
계속 나래한테 관심 보이시네요.
아, 난 팬이라니까?
만나보실래요?
미팅 소개팅 한번. 그러자. 그러자.
소개팅 한번 나래랑 할 수도 있다고.
내가?
형 그랬잖아요.
왜 그랬지? 언제 그랬지? 아,
아유, 야!
잘 지냈어요?
형, 내가 없으니까 너무 어색해한다고 나 빨리 오라 그래서 온 건데.
아니야.
그렇게 분량도 못 뽑아내고, 에?
무슨 소리 하는 건데?
형님, 승원이 형 불러놓고.
야, 너 형 머리 좀 만져드려, 너처럼. 이거 자기가 한 거예요. <laughs> 자기가 미용실 자르고 마음에 안 들어서 집에서 리터칭한 거예요.
머리 머리 한번 잘라드릴까요, 형님?
아, 이, 이, 지금 이 유튜브 이거는 처음이야?
저는 처음 해보고 얘는 몇 번 하고 유튜브를 누구를 시키냐면 약간 인기 있는 친구들 위주로 많이 하거든요.
전에 그
아니 그럼 오늘 스, 승원 형님을 드리는 게 맞지 않아요?
내가 들고만 있는 거야.
잘 들고 있어요, 형님.
어, 잘 들고 있는 거야, 형.
얼굴에 형이 걸릴 필요는 없잖아요.
<laughs> 방금 이 본부장님 오셨다 갔거든, 희민아.
네.
너를 제일 사랑한대. MBC의 보물이라고 지금 칭하셨어.
이제요?
어.
응, 나 제주도에 갔을 때도 피디님하고 작가님이 진짜 칭찬 많이 하시더라고.
아, 정말요?
진짜요?
어.
시언 형 욕은 많이 하던데.
내가 시언이 욕을 했고 <laughs> 기현 씨는 너무나 괜찮은 친구라고.
빨리 저 내보내야 된다고 이 시간.
빨리 좀 이따 다시 만납시다.
안녕히 가세요.
끝이야 이게?
<laughs> 저 갖고 가시게.
도망가야겠다. 이따 만나죠.
예.
세트에서.
삼십 분 뒤에 보겠습니다.
예, 기다리겠습니다.
예. 자, 오늘 이렇게 나 혼자 산다 세트 녹화를 하러 왔습니다. 이제 곧 한 삼십 분 있으면은 이제 녹화를 할 텐데 많이 기대해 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